안녕하십니까. 전설 패밀리 형님을 도와서 악마사냥꾼 초심자분들을 위한 가이드 영상을 제작하고 있는 인파이터라고 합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악마사냥꾼 초심자분들을 위해서 어떻게 하면 악마사냥꾼으로 큐브런을 빠르게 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악마사냥꾼으로 큐브런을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하는데, 이번 영상을 보시게 되면은 왜 사람들이 큐브런을 악마사냥꾼으로 많이 하는지 그 이유를 아마 아시게 될 것이라고 아마 생각됩니다. 기본 세팅은 이제 부정다발 세팅이 기본 베이스가 되는데, 일반적인 부정다발 세팅하고 거의 똑같습니다. 근데 딱 세 가지 부분만 다르거든요. 패시브에서 이제 전술적 우위를 이제 써주시고요. 그 다음에 허리띠를 한밤의 마술사 대신에 그 어둠의 굴레를 착용합니다. 그리고 좀 더 빠른 이동 속도를 원하시는 분은 이제 왈제치현의 팔보구를 사용하셔도 되고, 이게 없으시면은 뭐 안 쓰셔도 무방합니다. 이거는 더욱더 빠르게 움직이고 싶으신 분들은 착용해 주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스킬은 부정다발 스킬하고 거의 똑같은데, 단 한 가지 다른 게 있다면은 투검을 동료 대신에 투검을
예언 말씀 안 해주셨어요.
넣어주셔야 됩니다. 왜 그러냐면은 이 원리가 뭐냐면은 이제 기존에는 큐브런 그러면은 이제 주로 이제 다네타 세트를 많이 썼는데, 시즌 같은 경우는 레벨이 낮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고행 11, 12, 13 이런 데서 다네타로 사냥을 하기에는 아무래도 좀 딜이 좀 무리가 있습니다. 그래서 일반 부정다발 세팅으로 세팅의 딜을, 일반 부정다발 세팅의 딜을 내면서 다네타 세트의 이동 속도를 같이 취할 수 있는 세팅이 바로 이 굴레투검 세팅이 되겠습니다. 어둠의 굴레 맨 밑에 전설 효과를 보시면은 투검을 던진 다음에 2초 동안 도약의 자원을 소모하지 않는다고 되어 있지 않습니까? 이 효과를 이용해서 투검을 던지고 나면 이 효과가 생기시는 게 보이시죠? 이 효과가 지속되는 동안은 도약이 자원을 소모를 하지 않습니다. 이거를 이용해서 빠르게 도약을 이용해서 빠르게 이동을 해서 큐브런을 하는 방식이 되겠습니다. 어떤 식으로 하는지 한번 시범을 보여드릴게요.
천사의 영을 어둠이 널 기다린다.
이런 식으로 해서 빠르게 이동을 하면서 큐브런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복수 같은 경우는 일반적으로 이제 헬퍼를 많이 돌리죠. 그리고 투검은 이제 헬퍼로 2초 정도로 돌리셔도 되고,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투검을 헬퍼로 돌리면 이제 씹히는 경우가 많아가지고 저는 투검은 이제 직접 누릅니다. 복수만 헬퍼로 돌리고 나머지 스킬은 다 수동으로 누르고요. 이런 식으로 해서 큐브런 하시면은 악마사냥꾼으로 큐브런을 아주 빠르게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상으로 악마사냥꾼으로 큐브런 빠르게 하는 방법에 대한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부족한 설명에도 불구하고 시청해주신 여러분께 대단히 감사드립니다.